안녕 겜생 친구들, 이번에는 조선영웅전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게. 서버는 그대로 47서버 천지개벽으로 게임을 시작해보자. 서기 1597년 조선의 수군절도사 이순신 장군은 명량해협에서 일본군과의 해전을 지휘하고 있었다. 이때 갑자기 일어난 기상이변으로 시공이 교차하게 되는데, 으이? 이렇게 시작되는 스토리. 시공이 교차해서 뭐 어떻게 된 거야? 거센 역사의 물결이 시대의 영웅들을 한자리에 모았다. 고통받는 백성의 구제와 세계정복의 막중한 임무가 당신의 손에 달렸다. 아, 시공이 교차돼서 영웅들이 한자리에 모인 거, 그렇게 해서 게임을 해나가는 거. 닉네임 설정. 일단 닉네임은 멋진 닉네임 겜생으로 남캐로 가보자. 미인은 영웅을 사랑합니다. 곁에 두실 미인 선택이라 4명이 있네. 먼저 황진이.
곁에 있어주시니 참으로
아무리 총명한 사람일지라도 책찾기 게임하다 터트린 웃음에 당신의 힘은 제 마음.
그 다음 양귀비, 팔방미인, 오이치, 선자옥질, 초선 경국지색. 기왕이면 한국의 미인 황진이로 가보자.
곁에 있어주시니 참으로 좋군요.
새로운 왕비를 맞이하였습니다. 황진이를. 좋아. 황후를 선택해주세요. 황진이는 뭐고 황후는 또 뭐야? 그냥 눌러보자. 튜토리얼 스킵하고 게임을 진행. 아니, 봐야지. 튜토리얼 봐야지. 자, 이게 뭐야? 컨텐츠들인 것 같은데. 직위를 올려 이 시대의 왕이 되어라. 왕이 되는 게 목표인 듯. 자녀를 육성, 영지를 분봉, 여신과의 데이트. 이거부터 빨리 갈까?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으러. 맹장운집, 당신을 따라 천하를 누빈다. 그 다음에 포로신문, 적을 굴복시켜라. 저거 재밌겠는데? 포로신문. 타워 디펜스 이런 것도 있어. 천리단기, 갖은 고난을 이겨내라. 오. 그리고 조정회의, 국책을 제정하라. 또 있어. 왕자의 영광에 참여해 패자가 되라. 군사를 파견, 삼국 천하를 군림, 공성약지, 세계를 정복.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거구나. 출정하자. 빠밤. 이순신 자는 여해, 수필 종용, 문인 출신인 민족 영웅. 아, 상대방 저쪽이 이순신 장군님이신가? 그런가? 계속해보자. 나리 출정입니다. 출발 전에 부인을 뵙고 오시지요. 가보자. 우리 부인을 만나러 황성.
낭군님의 만복을 빕니다.
이렇게 첩신 오랜 시간 부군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면은 선택지를 고른 거네 밑에. 부인을 오래 기다리게 했네. 방에 들어갑시다. 아이고 이거. 그 다음은 뭐 함께 앞마당에 나가서 바람이나 쐬자. 정무가 바쁘니 다음에 이야기. 아이, 같이 방에 들어가서 오손도손 이야기를 하겠어.
첩신 워낙 부끄러움이 많아서 훔쳐보는 것입니다.
뭐? 아이를 잉태했어? 벌써? 이렇게 금방 지나가면 그래? 그래. 아이를 부인도 부디 몸 조심하시오. 축하드립니다. 미자에게 뭐야 이게? 뭐? 미자 뭐야? 5살짜리 꼬마아이 미자가 어느새 나리의 걱정을 덜어줄 수 있는 성인이 되었습니다. 내 아이가 생긴 거야 지금? 벌써? 그 아이가 벌써 성인이 됐어? 겜미자. 이름 겜미자. 내가 겜생이라 그 성을 따서 겜미자가 나의 딸인 거겠지? 부친 며칠간 뵙지 못했습니다. 오늘 저를 보러 오셨는데 무슨 좋은 일이 있으신가요? 넌 참 총명하구나. 내 나인 거야 이게. 뭐든지 널 속일 수 없어. 며칠 후 모친께 인사를 드리거라. 넌 곧 누이가 될 것이야. 아이고, 동생이 생기는 거야? 벌써 되게 빨리 지나간다. 훅 하고 지나가네. 제가 모친께 어떤 선물을 드리면 좋을까요? 선물이라 함은 현금이 최고지. 어?
돈이 될 만한 게 뭐가 있나? 책, 고서, 서화, 간식, 옥패. 이게 좀 돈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이게 나를 계속 인도해 주는구나. 뒤전으로 돌아가 장군들을 소집해 출정을 준비하십시오. 알았다. 가자. 궁궐로 들어가 볼까? 여기 나리 군대 편성이 최우선입니다. 소신이 인재를 한 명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인재일까? 소녀 장금. 어? 대장금? 그 장금? 소녀 장금. 악열한 환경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낙관한 성격과 강력한 의지를 갖춘 천재 소녀. 그렇지, 대장금. 그 장금이야? 맞아? 맞는 것 같아. 역사적 인물들 보니까. 아, 그리고 이순신은 나의 장군인 거지. 소녀 장금도 나의 부하? 부하가 되는 거네. 장금이를 매우 진급시켜라. 요리를 매우 잘할 것이야. 아마도.
요리와 의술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줄 겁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의녀 장금 SSR 등급이야. 스스알 장금. 오케이, 이런 장수를 얻은 거야. 이순신이 추천해갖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의녀 장금을 배치하는 거지, 나의 부대에다가. 그리고 자동사냥 전투를 진행하는 거지. 가자. 이게 뭐야 이거? 국력 대결. 히데요시, 천하무상 여포, 히데카스, 노부나가, 뭐 장수들이 다 나오네. 역사적 인물들이 약간 짬뽕식으로 섞여갖고 전투를 하는 거야. 그리고 조선영웅전. 이 컨셉이 왜구를 물리치는 그런 컨셉이던데 한번 해보겠어. 그리고 세계를 통일해버리겠어. 전투 승리했나? 완벽 협공. 우리 쪽에는 광개토 대왕이 있고 이순신, 근초고왕, <laughs> 세종대왕, 문무왕. 아니 이거는 왕과 장군들이 한 군데 섞였어. 효과음이 엄청 크네. 오케이. 어쨌든 승리했어. 승리했으면 됐어. 승리해서 이런 보상받고 승급 같은 거. 승급. 이 뭐야, 레벨이 업이 확확 되네. 군사를 또 한 분 추천한다고? 이번엔 장금이가 추천. 소녀 김재영 나리를 도와 도탄에 빠진 백성을 구원하겠습니다. 김재영 누구지? 모르겠는데. 난 잘 모르겠는데. 그래, 천하를 통일해보겠어. 궁궐로 들어가자. 이순신. 그래 그래, 나의 장군 이순신이었어. 터치하여 정무를 처리하자. 나리 금년 들어 흉작이라 군량도 부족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래? 그럼 백성들에게 나눠줘야지 먹을 걸. 흔들어 흔들 흔들어. 풍년이다. 갑자기. <laughs> 나의 터치 한 방으로. 주공님 현명하십니다. 현명. 야, 맞아. 저 팬더 맞아. 맞아. 옛날에도 봤어 저 팬더. 그렇군 그렇군. 맞아, 그 게임이야. 진용 일괄 장착. 장비 같은 거 장착해주고. 나리 소인이 전국 정복 계획을 세워봤습니다. 한번 살펴볼까? 어떤 계획일까? 여군사 군사 김재영. 나의 옆에서 도움말을 주는 사판이라. 이게 뭘까? 이게 뭐야? 우리가 제주도에서 군사를 일으킨 후 전라도를 진출하여 노선을 따라 단계적으로 공략한다면 반드시 빼앗긴 땅을 모두 수복. 그렇구나. 제주도부터 시작해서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마지막엔 경기도 쪽 서울을 먹는 거지. 미인은 뭐야? 미인 무릎을 베고 천하를 다스리노라. 그렇죠. 만일 나르께서 외적을, 아이 뭔지 몰라도 넘어가봐. 뭐지? 이게 그래. 미인과 함께 좋은 밤을 보내고 자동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거 뭐 자동 전투, 전투는 자동 전투, 방치형 모바일 게임이라고 하더라고. 자동 전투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뭐 두령도전은 보스 잡는 건가? 스킵도 할 수 있어. 대결을 스킵하면은 승리와 패배가 바로 나오고 나가. 오케이 오케이. 계속 이렇게 진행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스테이지는 위쪽에 2-1로 나오는 거고 승급을 계속 해주고. 가속도 있네. 가속은 못 가.
가속은 VIP만 가능. 혹은 저기 뭐야, 금화를 써서 한 거야? 안돼 안돼, 쓰지마 쓰지마. 금화는 아껴야지. 뽑기 같은 거 있으면 뽑기해야지. 두령도전으로 넘어가. 전투승리. 두령도전만 계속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부상자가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상자를 치료하겠다고. 이게 뭐야? 불쌍한 아이들 구해줘야지. 그래 그래 그래, 알았음. 이것이 바로 전투고, 자동전투. 그리고 시간당 얻는 그런 경험치와 돈이 밑에 나왔네. 1680 시간당, 그리고 960 돈 시간당. 오케이. 어디 그 다음 상점을 한번 가볼까? 얘기가 나온 김에 오늘 무장 모집을 해야지. 든든한 무장들을.
나리를 뵙습니다.
데루모토? 데루모토? 이게 뭐야 이거? 일본 무장도 얻는 거야? 공짜인 건 일단 다 뽑아. 이게 뭐야?
나리를 뵙습니다.
반장 나리를 베어라. 그래, 나를 매우 베어라. 구금 선발 요것도 무료 뽑기로. 오,
적을 없애 국가에 보답한다면 죽어도 영광이다.
어? 아, 이거 참, 이거는 한국 그 목소리가 아닌데? 잠깐만. 잠깐. <laughs> 자, SSR 이전 등급 장수를 얻었다. 오케이. 그리고 뽑기를 금화로도 뽑을 수 있으니까 공문 선발 이게 어느 게 좋을까? 구품 선발 밑에가 제일 비싼 게 좋은 걸 거야. 이거 300으로 일반 뽑아봐. 스스알이 나온 거 보니까 금화를 써서
나리를 뵙습니다.
SR 한 번만 더 뽑자.
나는 하동의 서공명이다.
청년 서왕. 그래.
악인은 어서 죽음을 맞아라.
아, 그래. 서공명 SSR을 하나 더 얻었다. 좋았어. 240 남았는데, 아, UJC 이거 100원짜리 두 번 뽑아봄.
나리를 뵙습니다.
아, 등급이 다르네. R등급이 나와.
나리를 뵙습니다.
아, 그러네. 그 맨 위에 50짜리는 50은 뽑을 수가 없네. 끝났어. 오링 났어. 돈이 다 떨어졌고, 금화가 상점 뽑긴 다 했고, 나의 장수들 추가시켜야지. 당연히 스스알 중에서도 청년 서왕 일단 넣어보자.
나는 하동의 서공명이다.
배치하고. 그리고 소녀장금 이순신은 주신이라서 무조건 넣는 거고, 레벨 10에 10급에 한 칸 더 넣을 수 있는 게 오픈되고, 진용은 뭘까?
악인은 어서 죽음을 맞아라.
아, 진용이 이거고. 궁궐 들어가 보자. 이게 뭐야? 왜? 예쁜 여인이 촌내 무레배들이 대낮부터 저를 희롱합니다. 나리 그들을 붙잡아 혼내주십시오. 알았어. 매우 혼내주어라. <laughs> 쉐킥 쉐킥. 현명하십니다. 주공님, 주공님 현명하십니다. 그 말을 준다. 그 말을 이거 줘. 나리 공문을 올렸습니다. 결제해 주십시오. 알았어. 결제를 해주지. 결제는 뭐야 이거? 결제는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룰렛을 돌리는 게 결제야? 주공님 현명하십니다. 현명하십니다. <laughs> 맞아 맞아. 이 게임 했었네. 그러고 보니까 소생 산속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맹수들이 출몰하고 있습니다. 나리 도와주세요. 그래, 그들을 잡아 소멸하거라. 맹수들을. 주공님 현명하십니다. 현명하십니다. <laughs> 저 아부 떠는 거 봐라. 팬더 아주 기분이 좋아. 매우 좋아. 예쁜 여인이 또 희롱당했어? 이거 안 되겠는데? 또다시 소멸시켜라. 이게 정무 처리를 해서. 주공님 현명하십니다. 명성과 백성 그리고 금화. 이거 금화 캐시템 아니야? 캐시템을 이렇게 얻는다고? 그러면 이것만 해도 캐시템을 계속 얻는 거야. 이거 또 룰렛 돌려. 야, 이거 뭐야 이거? 이 게임 역시 퍼주네. 주공님 현명하십니다. 그래 그래. 그리고 전투를 들어가면은 가운데를 누르면은 자동으로 계속 템을 얻는 거지. 진행도 하고 있고. 경배를 드리자. 오케이. 행운 코인. 경배를 하면 오, 돈이 떨어져. 야, 이거 뭐 그지야 이거? <laughs> 경배를 드리고 이 동전 떨어진 동전을 받네. 그래. 아이, 그래. 일단 받으면 좋아. 그리고 장수들은 장비 장착이 있어. 요런 것들. 지금은 템이 없어서 일괄 장착. 템이 없어서 장착 못하지만 요 일괄 장착 해주면 되겠네. 있는 것들 다 장착해주고, 그 다음에 징벌. 징벌은 아직 좀 더 진행을 해야 되겠네. 이거 정물을 진행해야 되나? 해보자. 결제, 오케이. 결제 또 해주고. 결제 자체가 뭐 그냥 템을 얻는 거라서 좋은 건데 이것만 해도 되겠는데? 금화가 계속 나와. 한번 또 정물을 처리해주고. 오케이, 좋았어. 금화 모아서 뽑기 계속하면 되겠네. 그래서 장수를 모으고 세계를 점령하는 거지. 그리고 미인도 있네. 밑에 장수, 보물, 시종, 미인, 도구. 미인 한번 가볼까? 미인이 없다. 아, 미인 도구. 미인 나에게 없었어. 없어. 알았어. 그러면 시종은 뭘까? 시종도 없어. 보물은 뭘까? 보물은 아이템들, 무기와 탈 것과 진품 같은 거 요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장수는 나의 장수들 승급을 시킬 수 있네. 승급은 기왕이면 등급 높은 캐릭터들. 이순신을 매우 승급시켜라. 승급서가 부족합니다. 나가. 아, 승급서가 따로 필요하고. 오케이. 그리고 이 카드는 뭐지? 보너스 받자. 눌러. 이렇게. 아이, 코인들. 행운 코인. 행운 코인이 저게 그냥 동전이 아닌데 뭔가 어딘가 쓰이는 것 같아. 할로윈 축제 가보자. 할로윈 축제 보상 수령 해주고. 금화 1000개 개이득. 할로윈 축제 이건 꼭 받아야겠다. 이벤트 기간 내 가속 시 세련석과 뭐 천궁 보옥 획득. 이야, 뽑기 가야지. 이거 손이 근질거려서 가만히 있어. 뽑기 중에서도 구품 선발 300원짜리 해야지. 3000개. 아, 모아서 이건 10연뽑 해야 되네. SSR 위에 UR 장수가 있어. UR을 뽑아야 되는데, 와, 3, 42 4번 일단 뽑아보겠어. UR을 뽑자. UR 나와라. 아, 장로.
나리를 밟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청년장학.
전황은 항상 바뀌고 물도 항상 변하지.
UR.
나리를 밟습니다.
스스알도 좋은데 아스알 별로고. UR 나와라. 오!
백보 거리에서 버들잎을 맞추니 복 없는 낡지 않는 법.
백천보양 황충. <laughs> 좋았어. <laughs> 개꿀. 뽑았으면 됐어. 황충 껴넣어야지. 개꿀. 스스알 장금인 넣고 청년수황 빼고, 장수 교체하자. 황충으로. 전력 자체가 다르네. 그리고 황충 무기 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백보 거리에서 버들잎을 맞추니 복 없는 낡지 않는 법.
아, 무기가 없어. 무기는 어떻게 얻어? 두령 도전해서 얻나? 이렇게 두령 도전해서 빠르게. 아니, 뭔 대사가 이렇게 나와? 이건 또 뭐야? 진영이 나오네. 주둔군. 시작해보자. 출전 장수. 아, 철수함. 다시. 일괄 배진해보고, 의녀 장금과 황충. 오케이, 시작해보자. 이게 뭐야? 아, 디펜스. 개꿀. 디펜스 게임이 있다고? 갑자기? 그리고 나의 장수들을 배치해서 디펜스 하는 거야. 스킬 쓰면서. 디펜스가 있었어? 이야, 이거. 좋아, 좋아, 좋아. 배속 같은 건 없고, 있어, 있어. 한 배, 두 배, 두 배까지 해서 승리. 다 막아서 승리. 짜잘한 그런 게임들이 많네. 미니게임식으로. 영수발상. 자동사냥 수입이 증가합니다. 그렇지. 이게 수토랑이, 영수, 그러니까 나의 동물, 펫이라고 보면 되네. 인명 같은 거는 일단 일괄하사 자동으로 해주고, 보조도 이거 누군가 보조할 장수가 없다고? 왜 없어? 장수 많은데 나. 그렇게 해서 보조, 뭐야, 어디 갔어? 그 펫도 해주면은 나의 수입이 늘어난다는 거. 여기. 이거 두령도전 또 해보자. 두령도전은 스테이지를 넘어가는 거인 듯. 지금 2-3 무적 거북선인데 대화를 하다가 뭐 대화야 대화는 힘으로 해결하는 거지. 전투에서는.
이렇게 하면 3-1로 가고, 여기서 시간당, 스테이지를 더 진행하면은 시간당 얻는 아이템들이 증가하는 거야. 그걸로 하나하나 이제 진격을 해 나가다가 막히면은 좀 강화해주고 승급 진급 시켜주고 또 장수들을 교체해주고 그렇게 해서 나의 수입을 늘리는 거지. 국력을 그렇게 해서 쌓아 나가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디펜스가 아까 재밌네. 그거 말고도 막 그 저기 뭐야, 고문이 아니라 신문하는 거. <laughs> 고문이래. <laughs> 신문하는 거 그런 것도 재밌고, 이거 틈틈이 정보를 처리해서 템을 얻어주고, 그리고 막 계속 추가 보상 그 말을 계속 줘. 너무 퍼주는 거 아니야? 오케이. 나는 현명한 주공이지. 대충 이런 게임 컨텐츠가 더 많을 텐데 일단은 여기까지.